식단 관리 없이 오로지 보충제를 먹어도 될까요? 먼저 결과를 말씀드리면, 안녕하세요. 건강을 생각하는 닥터이걸티비의 내과의사 이걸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건강에 관심이 생기면서 운동하는 분들이 참 많이 생겼죠. 그에 따라서 같이 관심을 갖게 되는 게 있는데요. 바로 보충제예요. 하지만 왜 보충제를 먹어야 하는지, 혹은 식단 관리 없이 보충제만 먹어도 되는지, 이러한 정확한 이유는 모른 채 주변에서 먹으라고 해서 혹은 다른 사람이 먹으니까 등의 확실하지 않은 이유로 보충제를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운동 후 보충제를 먹어야 하는 이유와 식단 없이 보충제를 먹어도 되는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운동 후 보충제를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손상된 근육의 복구를 위해. 운동, 특히 근력 운동을 하다 보면요, 우리 신체의 근육은 운동으로 인해서 근육 조직이 손상되고 분해되게 돼요. 이렇게 손상되고 분해된 근육 조직은 일부는 운동의 연료로 공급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회복하는 기간 동안 다시 근육에 단백질이 쌓여 손상된 근육을 복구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는요, 근육 조직이 분해되고 다시 운동의 연료를 공급되고 그리고 회복하면 다시 복구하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운동 후 단백질 보충제를 먹는 것이 운동으로 손상된 근육과 근육 조직을 회복시키는데 필수적인 거죠. 우리 인체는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의 양이 있는데요. 이런 반복적인 운동을 하게 되면요, 손상된 근육을 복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단백질의 양이 늘어나게 되고요. 이런 단백질을 충족시키기 위해 보충제 섭취를 필요하게 됩니다. 또한 보충제를 먹으면 이 부족한 단백질의 보충뿐만 아니라 근육 성능의 향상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 후 몸의 회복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반복된 강한 운동을 하게 되면요, 당연히 우리 몸은 에너지 소모가 심해지고요, 손상된 근육을 복구도 시켜줘야 돼요. 이런 데는 시간이 필요하죠. 이 시간을 바로 회복 시간이라고 해요. 이 근육의 주요한 구성 성분이 바로 단백질이고, 단백질의 기본 단위가 바로 아미노산이에요. 이러한 아미노산 중에는 생체 내에서 합성이 안 되거나 합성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들이 있어서 꼭 음식물로 섭취해야 되거나 외부에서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이러한 아미노산을 우리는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해요. 즉, 운동 후에 빠른 근육 손상의 복구를 위해서는 필수적인 아미노산을 빠르게 섭취해줘야 되는데, 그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보충제 섭취인 거죠. 또한 이 단백질을 공급하거나 단백질과 함께 회복을 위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도 역시 보충제의 효과입니다. 이러한 운동 후 보충제 섭취를 통해서 우리는 운동 후에 회복 시간을 줄일 수 있고요. 또한 운동 후에 겪게 되는 근육통을 감소시켜주는 효과도 얻을 수가 있어요. 또 거꾸로는 회복 시간이 짧아지는 만큼 더욱 운동을 열심히 하고 운동 시간을 늘릴 수 있는 운동 활동을 향상시켜주는 장점도 있습니다.
세 번째, 근육량을 유지시키기 위해. 앞서 말한 것과 같이 보조제 섭취는 다양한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세 번째는 운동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일 거예요. 바로 근육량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하지만 중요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운동하시는 분들의 많은 분들이 건강관리뿐만 아니라 근육을 키우는 것에도 많은 관심이 있어요. 하지만 이 근력 운동으로 인해 근육이 커지는 거는 맞지만요, 우리가 첫 번째 이유를 보면 이 운동의 과정, 근육이 생기는 과정이 근육을 찢고 손상시키고 분해하고 에너지 소모를 하고 그리고 복구를 시켜야만, 그래야지 근육이 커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때 운동은 열심히 하고 단백질 보충이 충분히 되지 않는다. 그럼 절대 근육이 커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근력 운동하는 분들에게 꼭 강조하는 거는 운동도 중요하지만 근력량을 키우기 위해서는 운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먹는 것이 더 중요하고, 그리고 효과적인 식단 관리를 위해서 추가로 보충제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이렇게 운동 후 보충제를 먹어야 하는 이유를 세 가지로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운동 후 식단 관리 없이 오로지 보충제를 먹어도 될까요? 사실 이러한 물음은 운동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운동 후 보충제뿐 아니라 식단 관리까지 하기엔 너무 힘들어, 그리고 귀찮아, 그리고 바빠, 신경 쓸 게 너무 많아, 이래서 식단 관리를 못하고 보충제만 먹으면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먼저 결과를 말씀드리면 보충제만 드셔도 됩니다. 우리가 운동 후에 식단을 신경 쓰는 이유는요, 바로 단백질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보통 사람들의 식단에는 단백질보다는 탄수화물이 더 영양소로 많아요. 하지만 근육을 이루는 것은 단백질이에요. 때문에 근력 강화를 위해 운동하는 분들은 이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짜게 되고요. 그래서 근력 강화와 다이어트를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는 분들은요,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짜고 이행하며 근육을 만드는 거죠. 보충제를 먹는 이유도 이러한 이유예요. 보충제, 말 그대로 영양소를 보충하는 것이 보충제예요. 이 보충제 성분 자체가 대부분의 경우 단백질이 많이 함유된 음식으로 만들어져요. 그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콩, 우유, 달걀, 소고기 등이 있어요. 이러한 재료들로 만들어진 보충제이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이 철저한 식단 관리를 못한다면 이러한 단백 보충제로만 단백질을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은 습관이에요. 하지만 이러한 보충제 섭취에도 유의할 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일반인의 일일 단백질 권장량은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이에요. 근력 운동을 위주로 하는 분들은 킬로그램당 이 그램까지 단백질 섭취가 가능한데요. 이 권장량을 무시하고 단백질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한다면 오히려 칼슘 소모가 커져서 뼈가 약해질 위험도가 있고요. 또한 단백질을 많이 섭취했는데 운동을 그만큼 하지 못한다면 오히려 비만에 대한 문제도 생길 수가 있어요. 운동을 통해 충분한 에너지를 쓰이지 못하고 그리고 근육 손상의 복구로 쓰이지 못한 단백질들은요, 대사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체지방으로 축적될 가능성이 있어서 단백질도 너무 과하게 먹으면요, 살이 쪄요. 따라서 단백질 보충제 혹은 단백질 음식은요, 개개인의 운동의 강도와 종류, 양에 맞춰서 적정량을 섭취할 것을 권장해 드릴게요.
정리해보면요, 운동 후에 우리의 신체는 많은 에너지와 근육 조직에 손상이 생기게 되고요. 이럴 때 단백질로 보충하는 게 필요한데요. 보통의 식단에는 탄수화물이 더 많고 단백질이 적기 때문에 철저한 식단 관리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이때 식단 관리로 충분한 단백질 보충이 필요하고요. 식단으로 충족하지 못할 경우에는 이 보충제를 통한 섭취가 권장됩니다. 하지만 본인의 운동 목적, 강도, 종류에 따라서 보충제를 사용하더라도 적정한 권장량을 섭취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티비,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